자, 확률과 통계 27번 들어가는데 이건 길찾기 문제예요. 다만 항상 수업 시간에 강조했듯이 길찾기 문제에서 조심할 것은 지나가면 안 되는 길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현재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형의 도로망과 8개의 정사각형의 대각선으로 이루어진 도로망인데 A에서 B로 가는 최단거리로 가는 경로의 수가 몇 가지냐 묻는 거예요. 현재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죠. 근데 중간에 뭐가 있냐면 대각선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 보세요. 여기까지 간다고 가정을 합시다. 그럼 여기까지 가면 길이의 수는 몇 가지냐면 한 가지예요. 하지만 여기는 한 가지 한 가지니까 합쳐서 몇 가지야? 두 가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길이 개념으로 한다면 여기까지 가면은 길이가 얼마야? 1이고 여기가 1인데 여기 얼마야? 루트 2란 뜻이에요. 그러면 최단 거리는 무조건 어떻게 돼? 대각선을 가야만 한다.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1층, 2층, 3층, 4층이면 1층에서는 무조건 뭐해라? 대각선 거리를 반드시 지나야 한다. 대각선을 무조건 지나가야 돼. 알았죠? 그럼 대각선을 총 몇 번 지난다? 두 번을 지나야 한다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대각선을 지나가 라고 한다면 대각선이 어떻게 돼요? 여기를 가든지 여기로 가든지 여기로 가든지. 근데 여기로 가버리면 그 다음에 이렇게 바로 가니까 이때는 대각선을 두 번을 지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여기도 올라간다면 갈 수 있는 게 뭐야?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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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요 길은 아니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이 길찾기 문제를 보시면 현재 싹 정리해보면 요렇게 가는 길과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가는 길이 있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죠. 이렇게. 아시겠죠? 대신에 여기도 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길이 이렇게 되는 길이야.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들어가세요. 그러면 여기서 갈 수 있는 건 몇 가지야? 그럼 여기선 한 가지다. 이게 되는 거죠. 그죠? 무조건 대각선을 거쳐가야 돼. 그러면 여기서 왔으면 여기 몇 가지? 한 가지. 여기도 한 가지. 이게 되는 거고 여기도 지나가면 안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로 오는 방법의 수는 요거 요거 합친 게 몇 가지? 두 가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합쳐지면 몇 가지? 세 가지. 이렇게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여기도 지나가면 안 돼요. 무조건 대각선은 무조건 지나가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기로 오는 건 한 가지. 그러면 이렇게 올라간다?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건 대각선 안 지난 거니까 이건 인정 안 돼. 이런 길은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여기 올라간다면 몇 가지? 한 가지. 여기는 세 가지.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갈 거냐, 이렇게 갈 거냐, 그 차이 묻는 거고요. 여기 여섯 가지입니다. 또한 여기서 가게 되면 무조건 요 길로 가야 되죠. 요 길은 무조건 선택사항이 됩니다.
만약에 그냥 올라온다면 여기 몇 가지야? 그러면 한 가지 이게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오는 건 여기서 오는 거 세 가지와 여기서 오는 거 합쳐지니까 네 가지. 6, 4 합쳐지니까 여기는 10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부터 정리되는 과정은 위에 있는 건 몇 가지야? 한 가지. 합쳐지면 다섯 가지, 합쳐지면 15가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각선을 무조건 지나야만 한다라는 점을 꼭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시고 현재 이런 길은 절대로 지나가면 안 된다라는 점을 꼭 염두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객관식 정답 몇 번이냐? 그러면 2번이 바로 정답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문제가 바로 27번이었습니다. 자, 바로 연결해서 그 다음 문제도 설명해 보도록 하죠.